안녕하세요. 아영대 아영입니다. 네, 오랜만에 <laughs> 영상을 찍어서 좀 그런데 오늘은 로블록스 무서운 학, 아, 학교 말고 무서운 엘리베이터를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긴장된다. 제가 그래도 이거를 많이 플레이해봐서 음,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압니다. 오, 표지판부터 무서운데? 자, 나나나나나 나는 이야 아영이. 나는 언제 무서운 엘리베이터라는 것이 있어서 나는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쪽으로 와버렸다는. 코인은 사십이 달러밖에 없다는. 테디베어랑 스프링을 살 거예요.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방금 들어왔어요. 아, 깨꼬딱. 아니 근데 이렇게 금방 끝낼 수 있나? 저. 아, 도구 없이는 나 못 사용하는데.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 이거 모자 보이시죠? 삐에로 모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꾸밀 수 있어요, 캐릭터를. 이렇게 캐릭터를 꾸밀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헤드셋 끼는 걸 좋아해요. <gasps> 나 이거 사이렌헤드, 나 이거 진짜 무서웠는데? 사이렌헤드 이거 사이렌 소리부터가 너무 소름 끼쳐. 이거 잘 버틸 수 있어려나? 잘 버텨야 되는데. 일단은 사이렌헤드가 저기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안심입니다. 아, 무서워. <laughs> 아, 사이렌헤드가 점프 점프도 해. 나 몇 등이? 어, 나 맨 꼴등이다. 맨 꼴등인가? 영어를 몰라갖고. 영알못. 자, 음, 자, 다음은 S I R E? 뭐라 그런 것 같은데. 아! 진짜 사이렌헤드 또 나왔어. 이거. 이십 초 동안 잘 버텨볼게요, 일단. 이 이십 초 동안 나는 사이렌 헤드한테서 잘 벗어나야 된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오! 배추 획득! 나이스! 삼 등 정도 된 것 같네요. 야미, 야미! 뭐 먹니, 친구야? 뭐 먹니? 야미! 자꾸 야미 야미 거리지 마. 나 배고파. 아, 배고파.
아, 얘! 아, 얘. 얘는 한 번에 죽어서 난 너무 싫은데? 조금 조금씩 피 달면서 하는 게 좋은데, 난. 아, 얘, 이거 한 번에 죽는 거, 한 번에 털리는 건 너무 싫어. 싫어, 싫어. 너무 싫어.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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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감히 근데 내 테디베어를 똑같아? 똑같이 만들다, 이거지? 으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이 등. 맨 꼴등. 와. 근데 저기서 한 번 털리면은 요거 막, 나무 막대로 이렇게 문이 막아져 있어서 한 번 털리면은 이렇게 못 가요. 그냥 문 앞에만 이렇게 줄줄이 그냥 구경하고 있어야 돼요. 그냥 팝콘 각으로 그냥 애들 털리는 모습만 보고 있어야 됩니다. 크흐. 이건 척키죠. 척키 진짜 유명하네. 척키 몇 번 나오냐 여기? 세 번 정도 나오는 듯? 자, 척키가 저기서 이제 나옵니다. 탈출했다고요. 그 와중에 북은 뭐야? 그 와중에 북은 무엇? 와, 북은 무엇? 카툰캣이랑 에스씨피 일칠삼은 별로 안 나오는데 카툰캣은 제가 보기엔 한 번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진짜 요디라 한 번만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카툰캣은 한 번만 봤어요. 여기에서도. 여기에선 진짜 카툰캣 한 번만 봤는데. 아, 소닉이다! 제가 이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소닉 배지도 어디 있고 소닉 출입구도 어디 있는지 제가 다 알아버렸어요. 얍. 여기 위로 올라가면 바로 출구가 있어요. 와, 소닉 봐라. 소닉 완전 무서워. 나 소닉 진짜 소름인데? 이거 배경음악 자체가 저는 너무 싫습니다. 이 배경화면만 무섭지 소닉은 별로 안 무서워요. 이거 카툰캣이랑 에스씨피 일칠삼은 레전드. 어, 나 이 노래 좋아하는데. 뚝! 끝났습니다. <laughs> 노래 이제 끝. 누구지? 아, 나 이거 아는데. 하, 이거, 이거는 친구가 누가 어그로 끌어줘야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아, 누가 근데 끌을 수가 없네. 저기다, 저기다. 저기 친구가 끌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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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어. 그럼 그때 동안 저는 출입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입구로, 출입구, 제발! 유튜버 각 나오게 해주세요!
게임하려고 게임하고 싶어서 그거 켰지.
좀, 좀, 좀. 여기 중에서 제일 약간 동심 파괴가 되는 것, 요것. <laughs> 요것, 요것이랑 요거. <laughs> 보라돌이랑, 음, 사과? 얘네들이 동심 파괴입니다. 아, 이거? 나 이거 아는데. 이거 할아버지 나오는 거. 할아버지인가? 할아버지라 해야 되나? 잘 모르겠네. 이거 쨍쨍 소리 저 알아요. 이거 그거 뭐지? 돼지그래니 있잖아요. 돼지그래니. 돼지그래니에서 음 돼지그래니에서 그 뭐지? 돼지그래니가 덫을 넣거나 아님 어떤 친구가 덫에 걸리면은 나오는 소리잖아요. 네, 이번도 맨 꼴찌입니다. 아이템이 없어요. 백이십 코인. 아직 테디베어 사면 안 돼요. 저는 스프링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제가 안심되는 노래가 있긴 하니까. 아, 이거 에스씨피 일칠삼인데. 에스씨피 일칠삼. 아, 진짜 친구야. 동전 다 먹지 마. 나 먹을 건 남겨놔야지. 아, 완전 빨라. 오, 배지, 배지. 아, 에스씨피 일칠삼을 만나면 배지를 주나요? 네, 그렇다고 하고 싶습니다. 그럼 좋겠죠? 아니, 그래도 에스씨피 만나기는 조금 어려운데. 제가 몇 번 에스씨피 나오는 맵을 봤거든요? 근데 에스씨피는 이곳, 에스씨피가 나오는 곳이에요, 이곳이. 근데 보통 에스씨피 만나려면은 엘리베이터에 먼저 있어야 됩니다. 밖에 나가면 안 돼요. 에스씨피가 먼저 거기서 나오는 건가? <gasps> 베이컨! 베이컨 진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베이컨 나온 지도 얼마 안 된 듯. 저기 안에는 스프링이 있다. 어? 여기 스프링 있다. 오케이! 스프링 먹었어. 스프링이 있어야 스피드가 빠릅니다. 어, 이게 뭔 소리야? 이거 틀린 소리. 엥? 영어라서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 네, 이번에는 꼴등 이 등을 한 아영이.
야, 이브. 자, 아, 유 아닙니다. I, C, E 뭐라 적혀 있었어. 아, 얘! 얘 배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얘 배지는 저기 멀리 있습니다. 여기. 맨 끝에. 여기 맨, 맵, 여기 맵 끝자리에 여기 배지 아이스크림 몬스터, 아이스크림 킬러가 있습니다. 솔직히 얘는 솔직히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그렇게 무섭진 않기 때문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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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꿀팁 제가 하나 알려드릴까요? 나무 뒤에 숨으면 안 걸릴 확률이 있습니다. 이게 안 보이거든요. 통과가 돼가지고. 와, 어. 쏘요? 쏘가 나오긴 하는데 쏘는 별로 안 나오는데. 내가 이거를 육병사다! 옛날에 한 병이 있었어요. 중국에서. 어떤 쥐에 물리면은 걸리는 병인데 그거를 치료해주는 요병의사라고 에스씨피가 있거든요. 얘 이름이 뭐였지? 아, 에스씨피 공사구! 에스씨피 공사구! 얘는 되게 새 같아요. 얘는 뭐라 그래야 되지? 뭐라 그래야 되는지 까먹었어. 이게 무슨 새죠? 아마도 음... 모르겠어요. 독수리? 독수리도 입 뾰족하던데. <gasps> 아이스크림 몬스터. 아이스크림 몬스터 신상이죠. 옛날 신상. 신상. 그리고 아이스크림 몬스터 나타났을 때는 저기 엘리베이터 안에 있으면 안 됩니다. 대신 이렇게 밖에 나와 있으면은 괜찮아요. 저기 엘리베이터 안에. 자, 보세요. 빨간! 예, 아, 잠깐만, 잠깐만! 친구야! 너까지 죽으면 난 이렇게 털리잖아. 오케이, 친구. 아, 잠깐만. 친구마저 크. 네, 오늘도 꼴등을 한 아영이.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어, 오가 없는데.
O F F I C 어 잠깐만 E. 자, 여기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진짜 이거 잡혔을 때 여러분 깜짝 놀라실지도 모르는 심장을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이걸 이번 맵을 플레이하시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프레디의 피자 가게 나오는 토끼 녀석. 얘는 왼쪽에서 많이 나오죠? 왼쪽 문에서 많이 나오는 녀석이에요. 얘가 여자인지 모르겠는데 여자 같은데? 토끼니까 여자인 것 같... 잠깐만. 토끼라면 나잖아! 제 이름이 토끼거든요. 내 이름이 어찌? 아우, 제 이름이에요. 제 이름이 토끼입니다. 오빠가 지어줬어요. 예. Yeah. 근데 제 로블록스 이름이 왜 토끼인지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이 오글, 오글토글 거리실지도 모르니까 제가 그 이유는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와중에 사이렌 나왔어. 으, 나 이거 사이렌 소리 진짜 싫어. 무슨 코로나 경고, 경고 소리가 나냐. 오. Oh my god. 얘들아 가지마. 너네 지금, 너네 지금 왜 얘를 데리고 오는 거니? 나이스. 하지만 오늘도 꼴등이 아니네. 나이스. 꼴등이 아니다. 역시 아이템 있는 게 제일 편해요, 전. 전 사이렌만 나오면은 심장이 두근두근 거려요. 사이렌한테 잡혔을 때 화면이 나오는데 그 화면이 너무 무섭거든요. 아, 얘 나왔네. 얘, 이 스프링은 되게 빠른 스프링이 아니라고 보면 됩니다. 이거는 되게 빠르진 않네요. 빠르지가 않아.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서 애들을 털리고 있다. 그렇다면 나는 이 집 안으로 도망치겠다. 좋았어. 아, 오케이. 역시 스프링이 있어야지 살 수가 있네요. 저는 이 노래가 제일 싫습니다. 자꾸 제 목에 지금 걸려있는 가래가 생각나거든요. 가래 걸리, 감기 걸리셨나?
어? 그래니 할머니는 맨날 맘 놓고 플레이라고 하면서 항상 이 플레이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쫄깃하게 하는 그런 할머니죠. 자, 점프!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여기 그래니 집 여기로 가서 이쪽 방으로 오면은 여기 빠루가 있어요. 이거는 뭐 탈출 출구를 막 떼띠떼띠 해가지고 그냥 탈출을 하라는 말인지 모르겠네요. 응, 그래니 할머니 어딨지? 아, 저는 이 노래를 이 엘리베이터에서 제일 좋아합니다. 이게 안심이 돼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안심이 되는 느낌입니다. 안심이 돼요. 스크림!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아이스크림. 스크림! 스크림! 여기 내 테디베어가 있다. 테디베어, 곧 너를 살게 내가. 이 위에도 뭐가 있는데 여기 지금 다리가 끊어졌어요. 오케이, 삼 등. Yes, nice. 삼 등이다. 아, 나 원래 스-, 스프링이랑 테디 베어 있으면은 나 무적인데. 나 그래서 맨날 일 등 하고 다니는데. 아, 얘는 에스씨피 이거 공구육인데 얘는 이러거든요. 봐봐요. 깍 하는 소리 같지만 이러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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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리가 언제부터 그러니? 우와, 뭐 잘못 먹었나? 뭐 잘못 먹었다고 저는 꼭 생각나네요. 뭐가 잘못됐나봐요. 집 안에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욱 소리를 자꾸 하네요. 그리고 테디베어는 말을 해서 너무 좋아요. 아니, 보통 테디베어가 말을 하면은 조금 무섭기도 한데 여기서는 진짜 따뜻해져요. 너무. 여기서는 너무 따뜻합니다. 아, 얘! 음, 얘 배지가 어디 있는지 나는 안다. 아는 사람은 너무 답답할 수도 있다. 자, 배지는 저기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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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습니다. 배지는. 배지는 여기 주고 출구는 어디 있는지 몰라요. 자세히 모릅니다.
출구는 제가 한 번도 찾아본 적이 없어요. 저기 있죠, 저기 있죠. 자, 저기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자, 가죠. 자, 갑시다. 이거 뭐지? 헐! 이게 뭐야! 동심파괴잖아. 얘는 동심파괴 아니야. 귀여운 테디베어네요. 생쥐 같은데? 한쪽 귀가 생쥐 같은데. 강아지 반 생쥐 반인가? 생쥐 같기도 하고 강아지 같기도 하고 곰 같기도 하고. 아, 알고 보니까 강아지 말고 곰이라 그래야 되는구나. 아하. 다음은 베이컨, 베이, 베이컨, 베이컨. 여기 레드 키가 있습니다. 레드 키. 다다다다다다다 허다다다 허다 허다다다다 허다다 호다라라 허도 허다다. 이거는 별 필요 없는 거예요. 나나나나나나나. 베이컨 근데 이번에는 근육질 베이컨 말고 그냥 그냥 베이컨이에요. 그냥 자그마한 이런 애들 베이컨이네요. 음, 남자애들 스킨 있잖아요. 오케이, 일단 삼 분. 자, 조금만 모으면은 이제 오케이, 진짜 조금만 모으면 구십 달러로? 저한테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안심이 되는, 어, 또 나오네. 이 친구 자주 봅니다. 이 친구는 자주 봐서 이제 무섭지가 않아요. <gasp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그 친구인 줄 알았는데 역병무사였네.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아, 실례 좀 할게요. 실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지금 저기 반대쪽 방에 가가지고 털고 있죠? 자, 저는 이곳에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어, 엘리베이터 안에 갈게요. 엘리베이터 안에 가는 게 좋을 거예요.
조용히 죽어.
엄마께서 냉장고를 열으시다. 너무 찬기가 올라와요.
어쩌라고요? 때리세요.
찬기 올라오는데 너무. 오, 지금 이거 무서운 엘리베이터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더 소름인데 지금 찬기가 더 올라오잖아. 봐봐요. 맘 놓고 플레이라고 하잖아요. 아닌가? 여기다, 여기다! 빠루는 제가 먼저 들도록 하겠습니다. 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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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얍. 근데 이 빠루가 왜 있는지 모르겠네. 레드키도 있고. 어, 별의별 거 다 있네.
어, 맘먹고 플레이하라면서요! 오케이, 이 등. 아, 일 등 한 적이 없네. 여기에 테디베어 곰돌이만 있으면 진짜 안심이 완전 잘 되는데. 아. 테디베어 조금만 더 있으면. 우리 친구, 우리 친구 보라돌이. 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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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비. 도비는 자유예요. 저기에 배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출구도 있어요. 자, 출구가 삼, 이, 일, 땡! 오케이. 보라돌이 배지를 받고 보라돌이, 보라돌이 못생겼어! 오케이. 이 등 정도 된 것 같네요. 보라돌이가 확실히 못생기긴 못생겼어요. 샌즈노 이거 잘 안 나오는데 요즘은 잘 나오네. 샌즈 노래 여기에 저는 제가 샌즈 노래 제일 좋아해요. 샌즈 노래가 너무 재밌습니다. 음, 샌즈 노래가 좋고 밴디 노래도 좋아요. 어, 이 친구죠. 이 친구. 이 친구는 얼굴이 똥이에요. 똥이에요, 똥.
똥이에요.
얼굴 모양이 똥인데 카우보이래요. 아, 아, 아. 카우보이는 그 일을 하죠. 그 당나귀나 말을 타고 막 다녀서, 당나귀 정도는 아니고 말 같은 거? <laughs> 말 같은 거래. 음, 말을 타고 다니니까 그 말이 똥싸거를 표현한 건가 봐요, 제작진이. 아, 산 친구들이 이렇게 많았다고? 그 중에 나는 없었어. 실망이야. 아니, 내가 고작 그, 너 얼굴 모양이 똥 모양이라고 놀린 거 하나 가지고 그러니? 아, 참. <gasps> 백이십육 달러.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깜짝아, 깜짝아. <laughs> 깜짝 놀랐잖아. 완전 깜짝 놀랐어. <gasps> 와. 와우. 켈러는 지금 엘리베이터에서 친구들 떨고 있습니다. 자, 집 안에 있으면은 너무 무서워요. 집 안이 너무 꼼꼼한데 그 와중에. <clears throat> 오케이, 살았다. 이 등. 근데 여기서 로비로 가는 방법.
또요? <laughs> B U B B 뭐지? 누구야? 아, 스폰지밥! 자, 여기에 저 스폰지밥 배지는 뚱이 집 뒤에 있습니다. 뚱이 집 뒤에 있는 스폰지밥 배지. 스폰지밥 동심 파악이죠. 자, 음, 솔직히 말하자면은 여기 있는 스폰지밥이랑 저기 있는 킬러 스폰지밥은 너무 다른데? 그리고 저는 캔디 달라는 적 없습니다. 오늘 치과를 갔다 왔다고요. 아, 스폰지밥 털릴 걸. 로비로 가는 방법은 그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털리는 거예요. 예. 자, 이번에는 일단 이번에는 어떤 녀석이 나올? 어, 에스씨피. 아, 에스씨피. 에스씨피라면 여기 있죠. 어, 에스씨피. 에스씨피 이렇게 보면 조금 귀여운데? 에, 이러는데? 에스씨피. Oh my god. 진짜 털어 멋있잖아. 진짜 털으라는 말을 많이 하네. 일단은 teddy bear, 곰돌이, 나의 곰돌이, 야! <gasps> My friends! 오, 보고 싶었어잉. 오랜만이야. 오랜만은 아니고. Oh my god. 자, 이거 한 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찐막! 찐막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찐막에선 과연
엄마, 엄마 숨소리가 아영이한테 들리나 봐.
여기 문 앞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 조심해야 됩니다. 아, 근데 마지막에 이런 사람이 나오는 조금 그런데 조금 밋밋하긴 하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지가 어딨냐면 배지가 여기 있어요. 배지는 여기 있습니다. 배지는 여기 있어요. 음, 꼭 기억해 두세요. 저는 그리고 여기 와서 한 번도 돼지 그래니를 플레이해본 적이 없... 아, 돼지 그래니 업데이트 된 뒤로 안 나온 것 같은데. 오케이! 마지막 판에 일 등. 여러분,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 무서운 엘리베이터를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 이거 너무너무 재밌어요. 너무너무 재밌고요. 오늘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오랜만에 찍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잠시만요. 그 와중에 사이렌이 나와가지고 피하면서 음, 마지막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렌 소리 때문에 못하겠는데? 어우, 시끄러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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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런 소리 아니잖아! 어, 잠깐만. 왜 여기 있으면 공격을 안 해? 오케이, 나이스! 오늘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찍어보니까 너무 좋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사이렌한테 털릴 뻔했으니까 my friends, I love you. My candy time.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오늘 영상 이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지 웹 안녕!